저는 경매 투자자라서 전국 메인 상권에 있는 상가는 모두 모니터링하지만 메인 상권에 있는 좋은 상가는 바로바로 경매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대전시에 있는 메인 상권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임장을 하던 중에 메인 상권과 주동선에 있는 점포 임대를 확인하게 되었고 망설임 없이 바로 부동산에 들어가서 물어보았더니 지금 막 점포를 내놓았다고 하더라고요. 보자마자 이 상권의 이 자리는 스티커 사진샵 자리였습니다. 내 눈앞에 있는 상가는 망해 있었지만 1개월 뒤에 내가 인테리어를 하고 나면 이 상가는 이런 모습으로 변신할 것이 선명했습니다. 보증금과 월세를 묻고 너무 낮은 보증금과 월세에 애써 기쁨을 채우면서 반대로는 비싸다고 정색하면서 깎아달라고 이야기했고 권리금을 크게 깎아서 바로 계약까지 진행했습니다. 계약을 하고 나서 최대한 빠르게 인테리어를 진행해서 1개월 만에 오픈했고 처음에 망했던 상가는 이렇게 이쁜 스티커 사진샵으로 변신시켰고 지금은 세 번째 겨울 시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 상가는 메인 상권에 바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바로 계약했고 결과는 완전 성공이었습니다. 말만 하던 메인 상권이 무엇일까요? 메인 상권은 상가들이 많이 모여있지만 제일 장사가 잘 되는 사거리를 찾는다고 보시면 아주 쉽습니다. 좋은 상권이 어디인지 알고 싶다면 내가 어디에서 돈을 가장 많이 썼는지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20대에는 어디에서 제일 술을 많이 먹고 여자친구를 만났는지, 회사를 다니면서는 어디에서 회식을 가장 많이 했고 2차, 3차가 끝나고 택시를 어디에서 탔는지, 결혼해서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태권도 학원부터 수학학원, 영어학원, 소아과 치과병원을 어디로 제일 많이 갔는지 생각해보세요. 지금 바로 떠오르는 그 동네와 그 건물이 메인 상권입니다. 메인 상권에서 이미 비싼 보증금과 월세를 지불하면서까지 사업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사업이 잘 되는 것이겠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브랜드와 고급진 인테리어로 시장을 꽉 잡고 있는데 메인 상권이 아닌 곳에서 기존 1등 업체를 이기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메인 상권에 있는 역전 할머니 생맥주가 테이블 30개를 꽉 채우고도 대기까지 하면서 줄을 서서 들어간다면 메인 상권에 한 블럭 떨어진 곳에 이름 없는 맥주집을 오픈하면 장사가 과연 잘 될까요? 사장님이 정말 사업수단이 좋거나 시장을 뒤엎을 만한 핫한 아이템이 아니고서는 그만큼 메인 상권에 집중되어 있는 손님을 뺏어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지금 말한 것을 어느 정도 공감하셨다면 메인 상권이 어디인지 파악하는 방법이 생각보다 간단하셨죠. 병원과 상가가 있는 아파트 앞 상권도 똑같습니다. 좋은 상권은 1층의 코너 상가를 시작으로 파리바게뜨, 메가커피, 배스킨라빈스 31, 편의점 김밥, 약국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겠죠. 2층에는 미용실, 식당을 시작으로 3층부터 7층까지는 영어학원, 수학학원, 태권도 미술 음악학원과 소아과, 치과, 한의원들이 꽉 차있고 내가 지금 말한 상가를 집에서 걸어서 수시로 이용하고 있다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상가가 제일 좋은 상가이고 메인 상권이 되는 겁니다. 지금 사업하고 있는 스티커 사진샵은 메인 상권의 자리를 잡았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동하는 주동선에도 걸쳐있기 때문에 밥을 먹기 전에 들어가면서 한번 찍고 술을 먹고 나오면서도 한번 더 찍는데요. 제 스티커 사진샵은 주동선에 있고 인테리어도 밝고 이쁘게 잘 해놓았기 때문에 다른 가게보다 눈에 잘 띄고 지금은 크리스마스 시즌이기 때문에 조금 빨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면 매출이 확 늡니다. 이번 시즌에도 추위가 찾아오자마자 다른 가게들보다 좀 더 빠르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했습니다. 이 상가에서만 벌써 세 번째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고 있고 제 스티커 사진샵처럼 상가 투자에 정말 중요한 주동선이 무엇이냐면 메인 상권으로 돈을 쓰기 위해서 가장 많이 걸어다니는 길이 주동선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먹자골목에서 약속이 있었다면 어디서 내려서 약속 장소까지 갔나요? 반대로 집까지 갈 때 버스, 택시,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어느 길로 걸어갔나요? 지금 걸어 다녔던 그 길들이 주동선이 되는 거고요. 아파트 상권은 어떨까요? 내 집 근처에서 어느 상가가 제일 사용하기 편했었죠? 상가로 가는 길에 내가 자주 이용하는 편의점과 식당들이 있었을 테고 케이크와 빵을 사기 위해서 조금 돌아다녔거나 출퇴근길에 커피를 사 먹으려고 다녔던 그 길이 주동선이 되는 거예요. 제 상가가 있는 신탄진역 상권을 생각해보면 역전할머니 생맥주, 세븐일레븐, 이자카야 술집과 족발이 있는 이곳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고 가장 돈을 많이 쓰는 메인 상권입니다. 1차로 족발을 먹고 이자카야에서 2차를 먹고 3차에서 노래방에서 목을 풀고 4차로 맥주를 먹고 편의점에 들렸다가 집으로 가는 코스입니다. 그럼 이 상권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어느 길로 왔다가 어느 길로 집으로 갈까요? 버스, 택시, 기차를 이용하기 위해서 메인 상권을 지나서 제 상가 앞길을 이용해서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동선은 바로 이 길이 되겠죠. 그래서 제 상가 앞 주동선으로 오후 3시부터 저녁 7시까지는 학교가 끝나고 학원 가는 학생들이 이용하고요. 저녁 7시부터 새벽 4시까지는 저녁 약속이 있는 성인과 술 먹고 기분이 좋아서 몇만 원씩 막 찍는 중년 아저씨까지 모두 이용하는 주동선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시간과 요일에 관계없이 꾸준하게 잘 나옵니다. 지금 말한 메인 상권에 주동선까지 이해하고 투자한다면 공실은 당연히 없고 상가주도 좋고 장사하는 임차인도 당연히 좋겠죠. 경매 투자와 내 사업을 병행하면서 상권을 조금씩 더 잘 이해하게 되면서는 더 빠르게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토지에 가장 많은 자산이 투자되어 있지만 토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가치가 상승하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전 스티커 사진샵은 직접 인테리어를 하고 소품까지 모두 구입해서 창업한 네 번째 사업이라 그런지 가장 애착이 많이 가지만 반대로 창업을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스티커 사진샵은 무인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직접 방문해야 하고 수시로 민원 전화가 걸려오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많습니다. 손님들이 놓고 찾아가지 않는 우산 덕분에 우산 부자가 되었습니다. 상가 투자에 있어서 무엇보다 꼭 필요한 것은 메인 상권의 주동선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상권 내에서 정말 필요한 업종이 무엇인지까지 판단한다면 절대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누군가는 공실을 이야기하고 사업의 위험성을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반대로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경매로 상가를 투자할 때도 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공실 때문에 상가가 끝났다 하지만 정작 메인 상권 상가 경매 낙찰자는 매월 따박따박 걱정 없이 큰 월세를 받습니다. 저와 같이 하고 있는 스터디 회원님들도 지금도 낙찰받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월 안정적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상가투자 경매를 고민하고 있거나 지금 사업을 하려는 업종이 어디에 창업을 해야 할지 고민이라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아래 링크나 댓글로 연락을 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시청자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